yujin 언니랑 동갑 해도 된다고 사람들이.
어, 맞아, 맞아.
아니, 제가 yujin 언니 <laughs> 동갑, 항상 제가 일본 가면 거의 동갑 취급 당한다고 했는데 yujin 언니가 용서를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말해봤거든요, 이번에. 근데 그냥 돌아가래요. <laughs> 돌아가! 이랬어요, 저한테. <laughs> 돌아가!
도로 돌아가.
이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왔어요. yujin 언니, 언니 해, 해보고 싶나 봐. gaeul 언니한테 막 가을 언니 이랬는데 우리한테는 동생들아, baby, hey baby, hey baby 막 이러고.
Hey baby 맨날 이래. Baby 밥 먹었어? 어, 똑같아.
맞아.
어, 똑같지 않았어? Baby?
Baby 밥 먹었어?
Baby 밥 먹었어?
진짜 항상 그래요. 저보다 아래 있는 사람들 다 동생으로 볼게요 이제. 이제야. 언니 말 잘 들어야 돼.
근데 진짜 언니인데 약간 반말하고 있는 게 좀 웃기지 않아요? 진짜 언니는 하거든요. 근데 반말하는 게 너무 웃겨.
그치?
근데 예, 옛날부터 한 이 년 전부터 우리 <laughs> 이어 다녀가지고 반말, 왜냐면 친, 처음 소개받을 때 친구로 소개받아가지고 친구예요.
음, 맞아요. 음.
네, 친구예요.
저희 친구 연습생 그냥 리즈가 제주도에서 올라온 그날부터 저희는 친구였다고요.
맞아요.
뭔가 서로 의지하고 진짜 사랑.
맞아요. 근데 얘는 저한테 표현을 잘해주는데 전 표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알아주겠지?
맞아요. 그게 매력이에요.
알아주면?
그래서 반했거든요. 아, 또 느끼한, 느끼한 말 하면 얼굴 빨개지고 막.
그래서 얘 맨날 이런다고요. <laughs>
네.
아, 나 너랑 이거 볼 수 있는데?
어, 나랑?
응.
아.
이리 와.
당근, 망고, 당근, 망고. 잠깐만. 찐빵, 호빵, 찐빵, 호빵.
에?
한국어가 아니었는데?
나보다 못해.
아, 너무 헷- 이게 생각보다 더 헷갈려.
나보다 못해.
너 뭐야?
모든 멤버들과 손잡기.
나랑은 안 잡았어.
자기야, 위층에 갈래?
Yes, 간다루.
야야야, 그러지 마라. 친구한테 왜 그러냐. <laughs>
아! 그거 하면 안 돼? 아까 여기 있던 거?
이거 다섯 시간을 찍고 계세요, 혹시?
멋지시네요. 나 나와, 나 나와요?
안 돼! 안 돼. No, no, no.
졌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잘 안 해?
네, 괜찮아요.
그럼.
야, 기다려. 내가 먹어줄게. 기다려봐.
진짜 맛있어.
이거 맞는 거야?
백 개 먹을 수 있어.
짠! 리즈의 찐친노트. 오늘의 게스트를 모셔볼 텐데요. 가장 친하고요. 항상 붙어있고요. 스킨십을 좋아하고 바로 김레이 씨입니다. 뭔가 붙어있을 상황이 많아요.
상황 때문에 그러는 거였어?
아니 아니 그런 게 많으니까 같이 붙어있을 시간이 많.
잠깐만. <laughs> 저희 진짜 잘 맞아요, 그리고.
그럼 일심동체 게임.
그런 거 안 맞잖아, 어떡해.
한번 해보자. 피자 치킨 하나 둘 셋.
치킨!
제가 선택을 잘 못해가지고요.
yujin 언니, gaeul 언니.
하나, 둘, 아니지! 아니지!
지원아.
지원아.
나 무서워.
너무 무서워.
하지 마요.
알겠어, 알겠어. 안유진, 김가을.
아, 뭐?
알겠어, 알겠어. 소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아, 떨려.
주먹.
아, 이거 갈릴 것 같아.
찍먹!
안 갈리네.
이렇게 하면 소스는 아.
하나, 둘, 셋.
한 개!
오! 쌀떡볶이, 밀떡볶이.
밀쌀.
두꺼운 삼겹살 대 얇은 삼겹살.
얇은 삼겹살. 쌀에다가 대표 삼겹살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같이
하나, 둘, 셋. 프라이드. 프라이드 해야 많은 거예요. 이렇게 찍어 먹을 수 있어.
오!
그치? 그치?
응.
순살, 뼈 있는 치킨. 하나, 둘, 셋.
뼈!
진짜 제가 가을 언니랑 진짜 안 맞는 게요.
오돌이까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어요.
그 맛있어.
근데 저희의 공통점은 무엇이죠?
아, 우리 속눈썹 길잖아.
보이세요?
뭘 했는지 뭐 맞춰보겠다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다 맞췄어요. 와, 대박! 어떻게 자기야 이랬는데 아니 내가 널 좋아하니까.
야, 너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레이가 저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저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자기야 이러면 못하니까 어떡해요? 그러면 자기야 자기야 해주는데 저도 하고 싶은데 못하겠어요.
아직도 안 끝났어.
갑자기 자는 척하고 있어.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우리 커플이니까.
예쁜 사랑하세요.
저의 유닛명은
커플이에요. 저랑 가도.
얼굴형 다르다.
어, 진짜 아예 다르다. 그림체가 달라. 그래서 오히려 좋은 거야.
찐친노트 게스트 레이 씨 모셔왔고요.
안녕.
안녕.
우와, 진짜 대환 리본이거든요.
너무 예쁜데?
리즈 얼굴 다섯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커요.
레이 얼굴 열 개 정도 들어가요.
<laughs> 너 백 개.
어? 이거 감성 있는데?
누가 캡처 해주시겠지?
하나, 둘, 셋.
좋아. 안녕.
따라요. A friend? 카메라 프렌드?
벌써 프렌드?
근데 왜 부채질해?
부채질이 취미야. 옷이랑 똑같아 색깔. 아니 아니야.
아, 아.
아, 리즈 바보.
바보.
아, 재밌다. 지원이는?
수영을 못해가지고 정말 좋은 친구. 자기예요, 자기.
자기야 어디가?
폴라로이드
자기야.
진짜요?
진짜?
네, 대박. 대박. 왜 저래?
오늘은요, 여기 과자가 엄청 많아요.
어.
제가 여섯 개나 먹어버렸지 뭐예요? 왜 여섯 개 먹었냐면요, 당이 떨어져서 그랬어요. 당이 떨어져서 여섯 개나 먹었어요. 네, 리즈의 티엠아이 끝.
먹는 게 낫다.
레이씨, 티엠아이 없으세요? 여기 지금 티엠아이. 레이씨, 티엠아이 없으세요? 여기 지금 티엠아이. 야! <laughs> 야, 찾았다! 찾았다. 티엠아이 없으세요? 지금 티엠아이 시간이거든요? 티엠아이 없으시냐고요?
제 티엠아이는
뭐야?
<laughs> 맞았어. 내 친구.
마무리 같이 하자고.
자기, 자기.
자, 지금 저희는 촬영이 몇 시에 하는 거냐면 어, 이십 분이 남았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반. 어떡해.
슬라이드 이렇게 찍자. 너 위로 쳐.
하나, 둘, 셋.
안녕. 진짜 빵 and 스콘 and 진짜예요.
Real bread and corn.
너무 냄새가 좋아요.
Donut.
어, 너무 먹고 싶다.
Candle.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오늘의 티엠아이 렌즈를 새로 꼈다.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새로운 렌즈를 꼈다.
음,
그랬는데 새로운 걸 꼈어요. 지금까지 꼈던 거랑 완전 다른 거.
예쁘다.
너는요?
저는 항상 끼는 렌즈예요.
아니, 티엠아이요.
나 티엠아이 없는디? 차에서 여기까지 올 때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근데 차에서 잤어요. 한 시간 정도 잤는데 일어났어요.
저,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어? 곧 도착해요? 이렇게 했는데 아, 사십 분 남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군요 하고 저희 선배님 직캠을 보면서 왔어요.
저는 그냥 계속 잤어요.
오, 안녕.
안녕.
슈.
그러자.
어야? 어떡해. 아, 이거 아니었구나.
다시, 다시 가리자. 시작.
아, 자, 안녕.
안녕.
가요 대전 산옥하러 가요.
가요.
저희 뒷순서가 누구죠?
레드벨벳 선배님. 오!
오늘도 레드벨벳 선배님 만나요.
대헷.
오늘 리즈는 약간 메이크업 특별히 바뀐 거 있어요?
없어요.
레이는 이거 잘 보면 이거 반짝이 골드.
네.
응.
아, 머리를 바꿨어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냥 포니테일이 아니라 옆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어, 나도. 응. 예쁘다.
너는요?
네, 뿌까가 생겼지만 뿌까가 아닌 거예요. 뭔지 알아 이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들 항상 제 머리로 놀아요. 그래요.
근데 그런 게 좋은 거지.
그쵸? 좋은 거죠.
왜냐면 너의 유니크함을 살리는 그런 매력 포인트니까.
맞아. 오늘 힙하게 가야죠. 저희 선배님이랑. 근데 안 보여줄 거예요.
뭔 노래요?
안 보여줄 거예요.
제 배경화면도 안 보여줄 거예요.
어, 너 배경화면 내가 그린 거잖아.
어?
<laughs> 아니 근데 바꿀 때쯤이 됐어 이제.
아니야. 저는 이런 거 잘 안 바꿔요. 너무 귀찮으니까.
저도 안 바꿔요. 안 바꾸는데 이제 저희 선배님 만날 때마다 바꾸는 거죠. 이걸 보고 아 열심히 오늘도 살아야겠다.
음.
힘이 나니까.
저는 태연 선배님 언제 뵐 수 있을까요?
곧 만날 수 있어요.
My love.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저는 오늘 아! 옆에서 방해를 하네요.
사랑등. 안녕하세요, 아이브에서. <laughs> 아니 웃음이 나.
부끄러워요? 저 지금 손 떨려요.
<laughs> 유니콘과 랩을 맡고 있는 사랑둥이 레이입니다.
우와, 사랑둥이래.
짠! 오랜만에 레이의 셀프캠. 진짜 출연 안 할 거야?
응.
출연할 거예요.
안 할 건데요.
여기만 출연하는 거 어때?
두피 출연? 저 오늘 뿌리 탈색했거든요.
얼굴 보여줘도 될까요? <laughs> 짠! 옷의 포인트를 말해주세요.
체크 핑크가 포인트고요.
와, 이거 예뻐요. <laughs> 약간 앞머리도 길어진 것 같고 머리카락도 진짜 길어.
나 찍지 마세요! 자기 셀프캠이라면서 <laughs> 저를 지.
하면 리즈 씨 뭐 해줄 거예요?
<laughs> 그러네, 나 계속 카메라 이러고 있었어.
동그란 거고요. 여기 동그란 게 하나 더 있네요.
<laughs> 아, 그렇답니다. 모자이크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응, 나비.
음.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따 봐.
하나, 둘, 셋.
셋, 봐.
Hello, I'm Lee. This is Liz Cam. 너 그거 알아? 내가 했던 그거 일 초 캡처 타임. 자, 하트를 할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는 폴더폰이었어요.
어, 저도 폴더폰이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으로 차차 업그레이드를 해주죠.
음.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은 뭘까요?
이제 핸드폰이 없는 시대지.
오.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찰까. 조금만 더 웃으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찰칵.
셋, 찰까.
다 가리고 찰칵하네. <laughs> 카메라도 없는 놈. 하나, 둘, 셋, 찰칵.
셋, 찰까.
띠리링 해줘. 띠리링. 띵. 시모시모. <laughs> 맞는 거야?
이게 일본에서 유행했거든요.
뭐지?
모시모시인데 반대로 말하는 거예요. 시모시모?
약간 장난 같은 거야?
맞아.
친구들이랑.
오늘 세트는 어때요?
푸릇푸릇하고 좋네요.
이거 여기 저희 집이에요.
집이 되게 좋다.
근데 이 소파가 비 오면 어떡해?
비 오면은 위에서 뭔가 펼쳐질 거야. 우산이.
우리의 마법으로 <laughs> 유치하죠?
상상력에 <laughs>
아이엔에프제이. 진짜 아니에요.
저도 저 인프피거든요.
어, 그 리즈 머리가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티엠아이 말씀해드리자면요. 어제 리터치하고 왔어요.
색깔 빠졌을 땐 좀 맛없어 보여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다시 이렇게 놓으니까 맛있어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gasps> 배고프면 이렇게 한 입씩. 어, 네.
아니 약간 제 생각에는 뮤비 마지막 날쯤엔 얘가 약간 완전 연핑크로 남을 것 같은.
빠질 수도? 그래도 예뻐. 이따 봐요.
Good.
프로모션 찍고 있는데요. 이렇게 뮤비가 아니라 프로모션으로 찍으니까 또 뭔가 느낌이 다르고 어떻게 나올지도 진짜 궁금해요. 저번보다는 성장했을까요, 저희가?
아름다운 까만 눈빛 또 빠져 깊이 숨 참고 love dive
<laughs>
찍혔다.
와, 이걸 찍히다니.
찍혔대요. 찍혔대요.
기다림의 연속이었어요.
그치요?
오늘 마지막 타자란 말이에요. 아.
기다리다 지쳤어요. 네, 뭘.
좀 있으면 이백 일이에요.
이백 일이야? 뭐 할까?
우리 백 일에 뭐 했을까?
백 일날? 데이트한 걸로 하자.
어, 그래. 데이트했거든요.
아, 그, 그, 아, 쇼핑, 쇼핑했어요.
쇼핑했나? 어, 쇼핑하러 왔어요. 이백 일에는 놀러 가자.
어디로, 어디로?
우리 집? <laughs> 우리 집으로 가자.
자,
헬리움 먹어볼게요.
네, 노래 불러주세요.
더더.
아.
대박.
향기로운 보라빛 셀 수 없이 반복해도 기분 좋은 꿈. 어떤 거 부르죠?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힙한 여자.
여러분, 사건이 일어났어요. 지금 이거 봐요. 마카로니 두 개밖에 없어요.
왠지 아세요?
원래 원래 네 개였는데
아침에 김레이 씨가 두 개 드셨거든요? 근데 두 개 먹고 갔으면서 야, <laughs> 자기가 두 개 먹었으면서 왔는데 오, 두 개밖에 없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 개밖에 없어. 하나 먹어야지. 갑자기 캡처 타임. 흠. 흠. 배고파.
배고파.
콘순이 배고파.
난 뭔데?
치즈냥이, 아 치즈 아니야 이구나.
깜냥이.
깜냥이 배고파.
깜.
아, 콘순이 배고파. 아, 난 이런 거 잘 못하는 것 같아.
네, 그런 것 같아.
역시 자기 없이 못 살아. 자기야, 자기야. 자기 노래 만들었어. 시작.
자기야, 자기야, 자기, 야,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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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자기, 자기야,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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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고맙습니다. 와! 와! 작사 작곡 나오이레이. 자기야송.
Fit 리즈.
피처링 리즈. 덩케신.
동캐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시간이 있으면 쇼핑 갈 거고요. 이따 자기랑 맛있는 거 먹고 그럴 거예요.
첫 해외여행인데 맛있는 거 먹고 가야죠.
앞으로 모든 나라를 갈 거예요. 전 세계 나라를.
전 세계 투어를 할 건가요? 엘에이 한번 가보자, 엘에이.
엘에이, 엘에이, 엘에이.
엘에이.
그러면 이제 쉬러 갈게요. 안녕.
안녕.
자기야, 자기야, 자기, 자기. 제가 말해줄게요. 리즈는 오늘 양갈래를 했고요. 아래로 묶었어요. 심지어 여기 포인트. 자, 틀어주세요. 여기 리본.
나도 해줄게. 자, 레이는요, 만두를 할락 말락 하다가 <laughs>
이건 뭘까?
이거는 만두가 터진 거야. 머리.
지금 귀에 공기가 들어와서 뭔지 알아? 비행기 탔을 때 그 느낌.
약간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아, 아직 안 되는 거. 코 이렇게 잡고 싶거든요. 화장이 지워질까 봐.
그럼 이렇게 해.
<laughs> 아, 아니야, 이게 귀야. 오늘 덤보.
그래?
공기를 뺐어. 어, 어.
어, 어. 됐대요.
최선을 다해서 이상한 얼굴로 하니까 됐어요. 근데 이 얼굴을 다이브한테 보여드리면 숨었어요.
난 이미 많이 보여드렸는데.
인터넷에서 리즈 보다가 웃긴 거 있으면 다 저장하고 리즈한테 보내요. 그래서 너 반응해주잖아.
응. 이게 뭐냐?
빵이야. <laughs> 여자. 이게 뭐야?
야, 진짜 예뻐.
제일 듣고 싶은 표현이 뭐예요, 지금?
레이 너무 좋아.
어? 레이가 너무 좋아요.
신데레 리즈의 행동. 리즈가 아무 말도 없이 제 뒷목에다가 핫팩을 해줬어요. 역시 자기.